법을 만들어 교단 해체 작업에 돌입을 했고 보천교 본부였던 11전 건물은 허물어져서 조계사 대웅전으로 이전이 되었고 그 외 건물 역시 허물거나 전국 각지로 헐값에 처분되었고 일제 탄압에 시달린 끝에 보천교는 1936년 교단이 해체되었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서 역사적인 연구와 평가가 미흡한 것으로 알고 있다 하면서 일제강점기 보천교의 국권 회복 및 독립운동 자금 모금 등은 당시 우리 민족에게 새로운 희망을 준 민족운동이었다라는 의미에서 역사적 재조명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그랬는데 이걸 역사적 재조명을 어떤 방식으로 언제 어떻게 할 겁니까?
지금 이 보천교의 그 일제 때의 성과에 비해서 굉장히 그 연구는 덜 되고 또 역사적 재조명도 좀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만약에 장관을 임명된다면 그러면 바로 그 관련 부처와 협의를 해서 재조명의 방식을 찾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 그리고 제가 두 번째 이제 서면 질문에서 근대 문화적 가치가 뛰어날 것으로 추정되는 11전, 지금 현재 조계사 대웅전을 말하는 겁니다. 11전 등 보천교 본원을 복원하는 문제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에 대해서 질문을 드렸더니 자료 고증과 문화재위원회의 심의 등을 통해 결정되어야 할 것으로 판단된다 그랬는데 이걸 뭐 문화재청에다만 미루지 마시고 장관이 되시면은 직접 장관께서 문화재청장과 협의를 하면서 아주 본격적이고 아주 적극적으로 추진을 해주셔야겠다 이런 생각인데 어떻게 생각합니까?
네. 네네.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. 자, 이것으로 본질의를 마치고.
게 아니야? 바로 종파 도수가 다구장 도전서부터 거기 이제 종통을 해가지고 승계를 한 사람.